운이란 공덕을 지은 결과로 나타난다. 오늘의 말과 행동이 곧 내일의 운이 된다. 지혜 없이 모인 재물은 근심만 키우고 마음의 공덕 안에서 모아야만 비로소 복이 된다. 대운이 언제 올까? 남들은 술술 잘 풀려 보이는데 나는 왜 이렇게 막히는 걸까? 그렇게 답답한 마음이 들 때가 있지요. 그런 마음에 조용히 스미는 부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항상 좋은 운을 기다리기보다 좋은 마음을 짓는 것이 먼저라고 말씀하셨고, 그런 마음으로 모아진 기운이어야만 비로소 복으로 작용한다고 하셨습니다. 탐내지 않고 시기하지 않으며 감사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놓지 않으면 그 마음이 운명을 끌고 오는 씨앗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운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우연 같은 것이 아니라 그대가 쌓아 올린 마음의 공덕이 모여 필연이 되어 나타나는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운을 기다리는 운명이 아니라 지어가는 운명을 선택하십시오. 그대가 지금 선한 마음으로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미래의 좋은 인연과 복덕으로 반드시 되돌아올 것입니다. 말은 곧 업이 되고 마음은 곧 길이 되니 그대가 짓는 모든 마음이 오늘의 공덕이 되고 내일의 길을 여는 열쇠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고요한 마음으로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